야심한 시간에, 이게 시간이 몇 시인가? 새벽 한 3시? 군산 출장 요청을 하셔갖고 화물차에, 승용차에 차에 다시고 테스트 하시고 또 2차로 화물차가 저기 갑니다. 저 유턴해서 오시라고 그랬는데, 예. 예, 돌아서 오십니다. 트레일러, 현대차. 아, 건너편에서 올라오는구나. 거기 세우시오? 예. <coughs> 군산에 와서. 너무 많이 붙인 것 같아? 다소 닿나봐요, 다야. 쭉 빼, 쭉 빼. 예, 오라이, 오라이, 지금 거기 잘 보시고. 앞에, 앞에. 모기하고 전쟁하네, 모기하고 전쟁해. 자, 우리 고객님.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 잠깐 갔다 오긴 했는데.
다 있다.
에?
좋긴 좋아.
좋죠?
아.
여기 평지 이제 놀랄 거라고.
이제 저기 올라가 봐야지.
어디, 그치?
예, 예.
무슨 고개? 무슨 고개랄까?
60년 고개, 60년.
60년 고개?
예, 수영,
좋아. 여기 스타트 어땠어요?
좋았어.
시동 껐다 걸어보세요. 예전하고 뭐가 달라졌는지 막 이야기 주시면 돼.
소양째 올라가야 하고, 60년째 올라가야 하는데, 아직은 이제 스타트도 좋고, 예, 괜찮아.
네네. 지금 스타트 괜찮죠?
좀 부드러운 것 같긴 해요, 엔진 소리도.
감사합니다.
예.
그게 맞는 거야, 고객님. 한번 쇠로 쳐보세요.
그냥.
먼저보다 어떤가? 시동이 빨리 걸 거라고.
그죠?
아, 빨리.
빨리 그러잖아. 부드럽고 훌륭하잖아.
간다.
믿어줘서 고맙고, 고객님 불러줘서 감사하고, 또 정품을 왜 다는지 아셨지? 제가 10년 고생했다 그랬잖아.
예, 타세요, 이제 일단.
파워텍. 이게 몇 마력이에요?
520마력.
아, 520마력 여기 써있구나.
520.
아, 520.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정품이 진가라고.
예. 아, 이제 써보고.
내가 10년 동안 했다니까, 이거를. 얼마,
타시라고, 일단.
왜?
돈까지 계산해야지.
아, 그건 내려와 계산해요. 빨리.
아, 여기서 차 안에서 해야지. 어떻게 하라고 그래. 그 카드 번호나 해. 돈 찍어주지, 내가.
아무튼 여기까지 정보로 쓰겠습니다, 고객님.